오히려 이 걷는 순례가 더 마음에 좋고요. 자, 우리가 드디어 이제 수태고지교회 안에 들어왔는데,
자, 이것은 나사렛의 수태고지교회입니다. 말씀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이렇게 돼 있고, 1장 21절에 보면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로라 하니라.
자, 이게 정면입니다. 이 마침 다른 데는 다 문을 닫았는데 그래도 수태고지 교회는 이렇게 1층만 문을 열었어요. 바로 이것이 전통적으로 이 우물에서 물을 깃던 마리아에게 천사 가브리엘이 네가 잉태했느니라 라고 하는 그 장소, 바로 이 장소죠. 이 장소 위에 이렇게 세워져 있고 그 위에는 60여 미터의 이렇게 백합화를 엎어놓은 듯한 그런 그 건축에 아주 그 의미가 있고요. 오늘 이렇게 드론을 통해서 나사렛의 오늘날의 모습, 지금 제가 가는 곳은 나사렛의 회당입니다. 바로 이곳인데요. 바로
누가복음 4장 16절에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우리가 이제 걸어야 되기 때문에 교회를 들어가지 않지만 바로 이곳이 회당교회입니다. 회당교회. 회당을 교회로 이렇게 한 것인데 아마 순례 오셨던 분들은 들어가 보셨을 것이고요. 지금 제가 가는 이 길은 이곳에 예수님의 그 직업이 목수였잖아요.
사바케 Good morning.
근데 이곳이 바로 카펜터의 거리라 해가지고 정말 이 여러 개의 이 목공소가 지금도 이렇게 있고, 이 할아버지는 제가 여러 번 봤는데 팔뚝을 제가 만져봤는데 역시 일을 하시는 어르신들이 건강하십니다. 우리가 이 걸었을 때 많이 볼 수 있는 지금 이 나사렛의 아주 정취를 보고 계시고요.
원래 제가 걸어온 이 길이 아주 전형적인 나사렛 올드 시티 거리입니다.
한번 기억하셨다가 꼭 이 거리를 한번 걸어보시는 것도 나사렛을 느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겠고요. 이렇게 이 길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가나를 향해서 가는데,
이 나사렛 이 북쪽으로 긴 언덕길을 올라서야 이제 가나로 가는 길을 보시게 되는데, 그게 바로 예수님께서 이 나사렛을 떠나 가버나움으로 가실 때, 이 가나를 거쳐 가버나움으로 가실 때 이렇게 계속된 언덕길을 올라서야만이 가는 거예요.
그렇죠.
From Nazareth come to Cana in this area.
예, 무슬림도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수님이 이 가나로 갈 때 이 길을 갔다고. 그러니까 참 이게 역사적인 길인 것을 확실한 것 같아요. 또 현지인의 도움으로 현지 이야기도 듣고 또 이 저 뒤쪽에 이제 넘겨다 보이는 곳이 곧 우리가 이제 마지막으로 도착할 가나죠.
가나 마을에 들어서게 되면 예수님의 물로 포도주를 만든 첫 이적을 기념해서 이렇게 정교회에 교회가 세워져 있습니다.
예? 우리 기독교인들은 잘 안 가지만 정교회의 요 앞에 있고 그 바로 뒤에 붙어서 우리 카톨릭의 가나 혼인잔치 기념교회가 있고요. 이렇게 정교회와 또 카톨릭의 기념교회가 대부분 어디를 가든지 이렇게 두 개씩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우리는 이 드론을 통해서 골목길에서만 보던 이 가나의 혼인잔치 교회를 이렇게 보셨습니다.
이 정교회의 바로 옆에 이번에는 Roman 카톨릭에서 기념하는 가나의 혼인잔치 기념교회. 예, 요한복음 2장 1절에 보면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네, 비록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 문은 닫혔지만 이렇게 지서스 트레일로 걷는 사람, 걷는
가나 혼인잔치 기념교회 옆에 또 하나의 기념교회가 있는데 나다나엘 기념교회. 예수님께서 이 이적을 베푸셨을 때에 나사렛에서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라고 얘기했던 나다나엘이 가나 사람입니다. 그의 기념 교회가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제가 걸어가는 이 길이 아주 전통적인 가나 길입니다. 아마 예수님이 이 가나를 지나서 갈릴리로 가실 때 이렇게 이 길을 아마 타고 가셨을 거예요.
네, 맞아요.
<laughs> 이 순례를 오게 되면은 이 가나를 빠져나가는 요 길에 이렇게 아주 그 전통적인 오렌지 <laughs> 집이 있어요.
아, 맛있었어요.
이 가게 주인도 하루속히 순례객이 왔으면 좋겠다고요.
네. <laughs> 거기다가 또 콜라까지 싸서 주는 이 순례객이 중단된 지 벌써 몇 개월이 되면서 이제는 현지인들도 이렇게 외국인들이 그리울 정도로 한산해졌고, 요 길이 이제
오케이, thank you. See you soon again.